어? 이게 웬 떡이야? 오늘은 운이 좋은데? 이걸로 뭘 하면 좋을까? 어, 여보세요? 현주구나.
너 기분 좋아 보인다. 무슨 일 있었어?
무슨 일? 사실 말이야, 오늘 내가
아, 내 돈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어딨지? 아, 여기 떨어졌는데.
잠깐만.
어디 있는 거지?
설마 내가 주운 이 돈을 찾고 있는 건가?
여기 어디 있었는데?
어떡하지? 솔직하게 말해야 되나?
와, 이거 돈봉투잖아.
어, 야, 이거. 아, 씨, 내 돈.
와, 내 돈! 아, 이거 내 돈인데. 이거 세뱃돈 담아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잃어버려서 어떡해, 어떡해.
힝, 속았지? 사실 내 돈도 아닌데. <laughs>
아, 어딨지? 아, 여기 떨어졌는데.
잠깐만.
어디 있는 거지?
설마 내가 주운 이 돈을 찾고 있는 건가?
여기 어디 있었는데?
어떡하지? 솔직하게 말해야 되나?
아, 이게 웬 돈이야? 이 돈을 잃어버린 사람도 찾고 있을 텐데 어떡하지? 아, 진짜로. 와, 이걸로 아이스크림 사 먹자.
안 돼, 돌려주자. 잃어버린 사람이 찾고 있을 거야. 돌려주자.
아니야, 아이스크림 먹자.
어떡하지?
어떡하지?
그거 제 돈 아닌가요? 돌려주시는 거죠?
야, 거미 진짜 망가뜨려야 돼. 야, 거미야.
감사합니다.
어딨지? 분명 여기 있었는데. 혹시 그 봉투 제 거 아닌가요?
어, 그게, 아, 이거. 내 거야! 아, 내 거야! 내 거야! 내 거야!